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군 좋고 시내 한복판에 있는 토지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현재 보이는 요 아파트 건너편의 상가 요쪽에 초등학교를 품은 토지 하나가 나왔습니다. 요 토지인데요. 지금 여기는 시내라서 드론 촬영하기도 어렵고 지형을 좀 보여드리기가 애매합니다. 올라앉아 있는 매립을 해놓은 요 땅도 일부분 포함되어 있고 밑으로도 떨어져 있는 요 땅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담을 끼고 저쪽 끝까지, 그리고 저쪽에 초록색 비닐하우스가 있어요. 비닐하우스가 어느 정도 걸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타원형으로 돌아가면서 직사각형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다랗습니다. 도로에 접해서 기다랗게 흘러간다고 보는데 경계는 정확하게 알려고 그러면 측량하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옆에 여기는 또 다른 분 땅이기 때문에 다른 분 땅하고 걸쳐갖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가 바로 요 앞에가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들까지 전부 다 도보거리로 근접해 있기 때문에 학군이 가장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파트가 있는데 학군이 좋아서 분양가 대비해서 많이 올랐어요. 인기가 가장 많고 가격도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원들도 상당히 많고 상가 이런 것들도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가 시내이기 때문에 마트, 병원, 터미널 다 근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토지가 386.89평이니까 387평 정도 되고요. 도시지역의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60%에 용적률 150%로 지을 수 있습니다. 다세대, 다가구, 뭐 빌라, 뭐 단독주택, 상가 이런 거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 가격은 평당 100만 원이에요. 상권이 굉장히 좋으면서 학군이 너무 좋아서 아파트도 분양이 굉장히 잘 되고 가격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세대 주택이나 빌라나 지어서 분양을 하셔도 괜찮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당 100만 원씩이기 때문에 3억 8,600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는 4차선이 접해 있고 상가들 이런 것들 쭉 있죠. 저 밑에 근접해서 마트도 있고요. 시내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기가 버스 정류장입니다. 저 위쪽으로는 문화체육시설들이 있어서 실내수영장, 군민체육관, 영화관, 도서관, 문화원 갖춰져 있기 때문에 걸어서 10분도 안 가시는 위치에 있고요. 또 백화산이 뒤에 있기 때문에 백화산 등산하시고 이렇게 다 갖춰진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에 약간 토목은 하셔야 되겠죠. 일부분은 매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토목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당 100만 원이면 꽤 괜찮은 매매 금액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토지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